되고, 네, 그리고 저기 저희 그 같이 패들보드 예, 그 가, 저 가방이 패들보드가 바람을 전부 다 빼고 뺄 경우에 저 가방에 보관이 가능하게 돼요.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저렇게 백팩으로 메고 차량이 없어도 버스나 전철, 대중교통 이용하고도 손쉽게 이동 운반이 가능하고요. 저 가방도 지금 기본 구성품에 포함된 구성품입니다. 지금 모델님께서 지금 같이 촬영하고 있는 패들보드 바람을 다 빼게 되면은 저 가방 안에 쏙 들어가게 돼요. 일반 성인 여성도 백팩이 있기 때문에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 않아서 백팩으로 손쉽게 메고 네, 이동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어요. 한번 네. 지금 백팩이랑 촬영이 끝나면 다음으로 소파에서 앉아서 네, 촬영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공간이 부족하면 앞에서 찍으세요. 이상도 버티니, 버틸 수 있으니까요. 일반 성인 남성도 같이 네, 사용할 수 있습니다.